그게 이제 그 지금 질문 주신 거는 이제 임대차 관련해서 말씀 주셨는데, 그 매매든 임대차든 간에 이제 우리가 관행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, 매도인이나 임대인의 위임장은 비교적 챙기는 편이잖아요. 근데 매수인이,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대리인이 왔을 때는 어, 저 위임장 줘봐요. 확인해야겠다. 이렇게는 잘 안 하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, 어, 그, 기본적으로는 이제 위임장을 챙기는 것이 맞는데요. 그게 이제, 어, 어찌 보면 그 사고의 발생 가능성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권리를 처분하는 쪽, 매도인이나 임대인, 이쪽이 이제 그 사고 발생 가능성을 생각하면은 그쪽이 위임장 챙겨야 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고, 그 다음에 이제 권리를 취득하는 쪽은 어, 위임장 챙겨야 될 가능성이 좀 필요성이 낮아지는 겁니다. 왜냐하면은 일단 이게 이제 권리를 처분하는 쪽은 그 나중에 이제 뭐 어, 돈을 갖고 자기들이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대리인으로 나온 사람들이 그냥 어 내가 대리 위임 받았다 이래가지고 자기 권리 있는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현장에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 나 저기 그 어, 사고 칠 가능성이 좀 있는데 반해서 이 매수인이나 임차인 같이 대리인들은 돈을 지불하게 되거든요. 돈을 지불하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 돈 갖고 와가지고 결국은 이제 무권대리라고 그런다면은 어, 결국은 어, 임대인, 아니, 저 임차인이나 매수인이 돈을 지급한 게 아니라 대리인이 자기 돈으로 지급했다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? 구조가, 그죠? 아, 아, 근데 이제 그럴 가능성은 적어요. <laughs> 자, 무권 대리를 하면서, 그렇죠. 자기 돈을 내면서까지 무권 대리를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사실은 실무상에서 이제 어, 무권 대리 문제가 일어나는 거는 주로 권리를 처분하는 쪽. 이 이제 뭐 내가 위임 안 했다, 내가 안 팔아, 파는 거 위임 안 했다, 임대 위임 안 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문제고, 그 다음 또 이제 또 한 가지는 그 무권 대리인의 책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나중에 이제 만약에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임대차에서 임대인이 어, 나 그 저기 전세 위임 안 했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 그 무권 대리인이 어, 그러니까 임대인이 대리인으로 나온 사람이 책임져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. 우리 민법 백삼십오 조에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무권 대리인의 책임 문제가 생길 때 그 권리를 처분하는 쪽 대리인은 나중에 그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좀 논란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, 반대로 이제 권리를 취득하는 쪽, 그러니까 임차인이든 매수인이든 이쪽 대리인으로 나온 사람들은 돈을 밀어넣었잖아요. <laughs> 돈을 밀어넣기 때문에 그 돈으로 책임질 가능성이 크거든요.
그래서 이제 실무상으로 보면은 그, 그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 권리를 취득하는 쪽 대리권은 확인을 조금 소홀히 해도 별 문제 없는, 예, 그런 구조가 지금 정착돼 있어요. 네. 네. 예, 사고 가능성이라든지 또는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피해 회복, 무권 대리인의 책임을 물을 때 돈이 있으니까 지급한 돈이 어, 그 돈 가지고 회복할 가능성 이런 걸 따질 때 이제 어, 권리 취득하는 쪽 그 대리권 확인은 조금 소홀히 해도 된다. <laughs> 예, 그런 겁니다. 네. 뭐 이제 그쪽이 원한다는 거는 이제 임대인 쪽에서 원한다는 거 아닙니까? 아, 그렇죠. 그건 이제 임대인이 원하니까 하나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구색만 맞춰주면 되는 거죠. 예. 그, 그 다음에 저 이제 한마디 더 하자면 반대로 이제 임대인 쪽 위임장은 좀 철저히 위임 관계를 챙겨야 돼요. 이제 지금 잘 아시겠지만 뭐 위임장 가지고 믿고 하는 것도 우리가 나중에 그 표현 대리로 그 보호받기가 힘든 건 아시잖아요. 예를 들면 배우자가 어, 자기 임대인 대리인이다 이래가 나와가지고 그 무권 대리를 했을 때 거기 뭐 저 위임장이라고 하는 곳에 인감 도장도 찍혀 있고 어, 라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어, 표현 대리로 보호받지는 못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어, 처분, 권리를 처분하는 쪽 대리권은 위임장에 연- 연연할 거 아니라 거기에 구속될 게 아니라 조금 더 확인하셔야 됩니다. 네, 네, 예, <laughs> 들어가세요. 네.